뭐야 아침부터 방송 테스트하러 <clears throat> 들어왔더니 뭐야 아침부터. 잠깐만 얘들아. 왜 디토 그라운드라고 또 그렇게 그냥 그렇게 뜨지? 음질 어때 얘들아? 음질 괜찮아? 음, 이거 어디서 만지더라? 이미지. 음질 괜찮은지 좀 봐줘요. 아, 여기서 만지는구나. 변경. 바탕화면. 배경. 저장. 헤이, 얘들아. 대답 좀 해줄래? 잘 되는 건지 모르겠네, 지금. 어, 식은땀 겁나 나네. <clears throat> 잡음이 나나? 잡음이 나나? 나네. 잡음이 나나? 나네. 아? 음질 어때, 얘들아? 음질 괜찮아? 괜찮은 건지 모르겠네, 음질이. <clears throat> 안녕. 지금 방송할 건 아니고 잠깐 그 뭐야 컴퓨터 새로 샀잖아. 그래갖고 테스트하러 왔어. 지금 오늘 2차 백신 맞은 지 이틀째거든. 아, 식은땀 나. 막 코 막히고 식은땀 나고 막 닌겐이야? 한토? 닉네임 <coughs> 맨날, 맨날 바꿔. 아, 일단은 잘 되는 것 같지? 아, 아크? 아, 맞아. 저번에 아크 사놨지 않았어? 내 컴퓨터? 아, 그 스팀으로? 유씨 잔뜩 충전해놨지 또. 16,395개. 복귀 기념 이벤트 해야지. 아크? 글쎄. <clears throat> 지금 전보다 컴퓨터가 훨씬 업그레이드 됐어. 아크는 충분히 돌아갈걸? 이거? 배그도 돌아가고 디아도 돌아가니까 아마 음. 저번에 아크 샀어. 그치? 그때 여름에 할인해갖고 만 얼마인가? 짠 거 아니야? 어, 만 얼마인가에 샀잖아 그때. 맞아 맞아. 12,000원인가? 어, 컴퓨터 사양이 볼까? 그렇게 좋은 건 아니야. 근데 저번 컴퓨터보다는 좀 업그레이드 됐지. 램 16기가, i5 6600, 그리고 그래픽 카드가 1060이었나? 아마도. 어, 지포스 1060 시리즈네. 이 정도면 저건 돌아가지.
근데 확실하게 그 컴이 전번보단 난 것 같아. 모니터도 괜찮고 다 풀세트로. 램을 하나 더 살까 생각 중이야. 전에 있던 컴퓨터에서 SSD만 지금 옮겨놓은 상태거든, 새로. 그거 껴갖고 이제 램도 끼고 해야지. 전에 있던 컴퓨터가 그래픽카드가 망가졌어. 그래서 여태 방송 못하다가, 아 참! 맞아, 컴퓨터 새로 바꿨잖아. 그러고 나니까 그 뭐야, 방송 이거 뭐야, 그 아이패드 꽂으니까 바로바로 연결된다. 봐봐. 이게 지금 뺐던 상태. 아, 화면 나왔지? 원래 전에는 막 한참 걸렸잖아. 이거 뺐다 꼈다 뺐다 꼈다. 아크 맵을 까는 게 아니라 아크를 아예 안 깔았는데? 이거 봐. 바로 돼. 아, 개꿀이야. 역시 브라보. 아, 아크 맵 깔아야 된다고? 아니, 아크 자체를 깔질 않았어. 그리고 지금 게임할 몸이 아니야. 방송 테스트 하려고 애들한테 지금 혹시나 들어오면 애들이 들어올까 하고 지금 들어온 건데. 어때? 음질 어때? 지금 설정을 아예 싹 다 새로 한 거야. 군단장님 와카. 지금 오늘은 <coughs> 아, 죽겠다. <clears throat> 아, 오늘은 게임하려고 온 게 아니라 방송 컴퓨터 새로 해서 <clears throat> 확인하러 온 겁니다. 아, 전보다 낫다고? 디스플레이 캡처 확인. 확인. 이게 지금 컴 상태거든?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clears throat> 깔려있는 게 없어 지금. 그래도 전컴보다는 훨씬 낫지. 깨끗하지? 아무것도 없어. 방송 관련해갖고 이만 있고. 아, 식은땀이 너무 난다. 아크는 아저씨 안녕. 군단장이 아저씨구나 닉네임. 아이씨. 그렇게 닉네임을 맨날 바꾸니까 내가 누가 누군지 몰라. 아, 나 진짜 지금 식은땀 나. 그 컴을 들고 우리 집으로 오면 가면 <coughs> <clears throat> 아, 전에 컴도 근데 쓸만했는데 그래픽카드가 완전 박살나갖고 새로 그래픽카드만 사서 저기 뭐야 서브컴으로 써야겠어. 솔직하게 아크는 질병 인정이지. 그거 그 뭐야 생활 안 돼. 아크 한번 제대로 하면. <clears throat> 백신 2차 지금 맞았는데 어제 맞았어. 어제 맞고 오늘 지금 이틀째지. 모더나 맞았거든. 와, 죽을 것 같아. 아, 야, <clears throat> 어제 나 새벽 2시까지 그 주사 맞고 아픈데 막 열나면서 방송 세팅하고, 어? 지금 아침에 또 8시에 일어나갖고 방송 세팅할 거 좀 더 마치고 이제 마지막으로 테스트 하려고. <coughs> 그래서 들어온 건데 겁나 잘 되잖아. 좋아. 아, 아, 죽겠다. 일단은 아마 내가 이따가 세팅 다 된 거는 뭐 선물 보냈다고? 어우, 아, 저기 아저씨가 닉네임을 군단장으로 바꿨구나. 아, 고마워요. 또 복귀 선물로. 아, 근데 나 진짜 거의 한 달 만에 복귀했잖아? 바로 10개. 띠로리! 자, 군단장이가 준 상자, 아저씨가 준 상자는 <clears throat> 미국 갔습니다. 나 오늘, 나, 맞다. 나 오늘 이거 뽑았다, 옷? 이거를 보여줘야지. 또 자랑해야지. 나 이 웃돌이 뽑았어요, 여러분. 이거잖아. 배틀로얄 상자인가? 이거. 이야. 그 방금 전에 공짜 상자로 <coughs> 뽑은 거야. 개꿀이지. 하지만 내 스타일이 아니야. 그리고 저기 뭐야, 지금 이벤트 하려고 내가 충전 엄청나게 해놨거든? 봐봐. 짜란. 16,395 UC. 따라란. <clears throat> 아, 자, 이거는 복귀 기념. 저번에 원래 500명 기념 이벤트 하기로 했었잖아. 근데 500명이 안 돼, 지금. 선물, 아유, 선물 그만 보내도 됩니다. 자, 일단은 지금 아마 400 몇십 명인가 그럴걸? 자, 준 거는 바로 또, 아이씨. 아이씨. 날 낚아? <coughs> 일단 뭐, 줬으니까. 잘 쓸게, 캐릭터. 그래. 지금 내가 몇 명이지? 구독자가? 한번 확인 한번 해볼까? 아, 진짜 대박이야. 486명입니다. 지금. 다 빠졌지. 500 몇 명에서. <clears throat> 그래서 500명 이벤트는 못하게 됐어. <laughs> 아, 뭐 여튼 그래갖고 복귀 이벤트로 거의 한 달 반? 한 달 반에서 두 달 좀 안 되게 쉰 것 같은데, 일단은 내가 지금 식은땀이 너무 많이 나갖고 게임 못할 것 같고, 아마 저기 뭐 하면 오늘 저녁에 일단은 게임 조금 해보고 이벤트는 다음 주쯤. 이 UC 내가 UC 잘 갖고 있을게 얘들아. 알겠지? <clears throat> 일단은 오늘 방송 테스트는 잘 되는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방송 테스트하고, 이제 <coughs> 가볼게. 테스트는 다 한 것 같으니까 일단은 지금 방송이 잘 나오고 있지? 뭐 이렇게 밀림이나 뭐 렉 없지? 자, 게임 소리도 잘 들리나 한번 한 판만 해볼까? 팀대 <clears throat> 한 판 해봐야지 또. 되나? 잘 되나? 사운드 밀림 있나? 똥손인 거 또 보여줘야지. 개못해. 어? 개못함 보여줘야지. 이게 바로 왁끼의 실력이다. 이거밖에 안 되나? <clears throat> 어, 프사 바꿨어. 뒷모습은 <clears throat> 한 번도 안 보여줬던 것 같아.
팀원들 이거밖에 못해요?
Team match, let's go.
뒷모습 보여주기로 했어.
미안. First point for the red team.
아! <coughs> 아, 진짜. 아, 손이 너무 미끄러. <coughs> 13kill? 아, 근데 지금 게임할 몸이 아닌데 <clears throat> 너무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 한번 해볼게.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야, 1kill도 못하는데? 아, 죽겠다. 와, 진짜 개 못한다. 너무 오랜만에 했나봐.
Clear!
와, 1kill 했어.
Cover me!
What the.
Marked a location. 여기 적! Reloading!
뭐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죽게 생겼네, 이거.
Cover me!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clears throat> 나 왜 이렇게 못하냐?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아, 구독자 왜 비공개했냐고?
The blue team is in the lead.
너무 낮은 구독자 수는 창피해서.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뭐야, 어디 갔어? 총알 20발밖에 없는데? 야, 나 이제 2kill 했어. 아. <coughs>
Enemy down!
와, 6발로 한 마리 잡았다. 아! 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아, 뭐야? 야, 근데 나 진짜 못한다. 내 얼굴. 아니, 나이는 거의 공개 다 됐잖아, 솔직하게 이름이랑.
Clear!
네. 야, 이제 4kill 했어. 아, 나 진짜 개 못한다, 오늘. 뭘 10kill이야, 지금 10kill 못하는구만, 딱 봐도. 뭐야. 어메.
Reloading!
무서워.
Achoo! Enemy down!
Great! You're about to win!
The blue team is about to win!
야, 이 나머지 3명을 내가 다 잡아야 되는데? 가능해?
Expired! Killing spree for the blue
Blue team victory!
아, 야.
team!
아, 1kill. 아, 까비. 아, 근데 몸이 진짜 너무 안 좋다. 아. 자, 일단 내가 봤을 때 게임 뭐 밀리는 것도 없고 괜찮은 것 같아. <clears throat> 아, 9kill 했다, 9kill. 아, 생각보다 너무 너무 못한다, 내가. <clears throat> 자, 일단 테스트는 여기까지 하고, 얘들아. 아니야, 아픈 게 아니라 <clears throat> 백신 맞았어, 백신. <clears throat> 백신 맞고 와갖고 어제 맞았거든. 지금 몸에 손에 식은땀 줄줄줄 새는데 막 그렇게 아픈 건 아니거든. <clears throat> 근데 막 몸이 지금 막 녹는 것 같아. 유씨? 유씨 많아. 유씨 많아. 이거 다 저기 뭐야, 저기에 쓰려고 내가 갖고 왔지. 짜잔, 16,395 유씨. <clears throat> 이거 다 저기에 쓸 거야. 이벤트 때. 지금 안 쓰고 있잖아, 이거. 원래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번에 <clears throat> 이벤트 한다고 500다리 이벤트 한다고 하다가 컴퓨터 박살났잖아. 아, 뭐 앓는 소리 나지 않아 지금? 아, 막 죽을 것 같아. <clears throat> 코도 다 막히고 <clears throat> 몸 녹아내리는 것 같고. 열은 조금밖에 안 나는데 식은땀이 지지새. 막 손발이 지금 막 다한증 걸린 것 마냥 축축해. 몸이랑 질뻑이 거의 그 느낌이야. 아, <clears throat> 일단은 테스트는 다시 한번 말하자면 테스트는 여기까지 하고 나 상태 좀 좋아지면은 방송하도록 할게, 얘들아.
확인, 오랜만에 켰는데 이렇게 와줘갖고. 고맙다, 얘들아. 아, 뭐 보냈다고? 상자? 뭐 안 왔는데? 아, 맞나? 아, 왔네, 왔네. 와우. 아니, 근데 이거 <clears throat> 내가 너무 못해갖고 뽑기를. 너 미국, 자꾸 미국 보낼 텐데. 깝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아, 그래? 500명도 커뮤니티 쓸 수 있어? 그치만 난 500다리가 안 되는 거야. <laughs> 481, 481인가? 잠깐만. 한번 볼까? 486명이네. 나 500다리도 안 돼. 민구? 옛날에 맨날 나 시차 봤었는데. 아, 50다리? 맞아, 닌겐이 거의. 저기 뭐야? 쟤는 어디 갔냐? <clears throat> 원래 방송 키면 오는데 나 손절했나? 태호 어디 갔어, 태호? 걔가 나 방송 시작하기 전부터 게임 같이 했잖아. 원래 옛날에 뭐 했어갖고 구독자가 한 50명은 있었어. 딱 거의 그러니까 닌겐이도 초반 시청자지. 아, 또삐 패밀리. 아, 근데 애들이 닉네임 맨날 바꾸는데 난 기억을 하기가 힘들어. 뭐 하긴 나도 이름을 많이 바꿨으니까 할 말은 없는데. 일단 오늘 테스트 여기까지. 나 좀 쉬다 올게 얘들아. 이따가 오후에 몸 괜찮으면 같이 게임하자. 커스텀 하나 열어줄게. 어, 꼭 깨. 그렇지. 다 지금 초반 시청자만 남아있지. 이렇게 중반에 막 들어온 인원들은 잘 없어. 이벤트는 아마 다음 주쯤 하지 않을까 싶어. 일단은 이따가 저녁에 켜갖고 이벤트 공지 한번 할게. 오케이. 좀만 쉬다 올게. 이따 봐.